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어, 네, 여러분. 아, 일주일 동안 비가 계속 내렸죠. 이번 일주일 동안. 아, 이번 일주일 비가 정말 계속 내렸는데요. 어, 저는 비닐 덮어주고요. 밑, 밑에 비닐이 이렇게 있는데 <laughs> 여기 노끈으로 이렇게 묶어놨어요. 네, 원래는 이걸 펴가지고, 어, 비 올 때, 어, 이 걸이대 앞, 앞쪽으로, 이 앞쪽으로 이렇게 펼쳐가지고 그 노끈으로 이렇게 좀 묶어주는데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비닐 속에서 비 안 맞고 계속 잘 보냈어요. 요 비닐은 좀 두꺼운 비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구멍을 내가지고 전기 인두기로 구멍을 좀 내가지고 끈을 달아서 묶어놨는데, 어, 이번에 네, 비는 비바람이 좀 심해가지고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원래는 집게로 집어놨다가 집게가 좀 불안해 보여가지고 아예 끈을 달아주었습니다. 그래서 딱 사이즈에 맞게끔 고정된 자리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고정을 좀 시켜줬는데요. 고정력이 좋아서 네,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laughs> 진작에 끈을 만들어 줄걸. 그래서 비가 오는 대신에 바람도 불고 좀 선선해서 그런지 습도가 굉장히 높았지만 온도가, 어, 시원해서 그나마 잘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바람도 불어주고, 음, 온도까지 높았으면 그죠, 비닐 안에서 과습 현상이 났을 텐데, 어, 다행히 과습으로 죽는 다육이는 없었습니다. 저는, 음, 이번 주에 잘 보냈습니다. 어, 오늘 일요일, 오늘에서야 햇빛이 이렇게 좀 보이는데요. 진짜 일주일 만에 햇빛 한번 보게 됐네요. 어, 너무 오랜만에 햇빛을, 어, 일광욕을 이렇게 <laughs> 하게 됩니다. 어, 내일까지는 비가 안 오다가 또 화요일날, 화요일부터 또 계속 비가 찌끔찌끔씩 오다가 또 멈췄다가 이렇게 한다고 일기예보에 이렇게 돼 있는데, 또 주말에는 또 폭우가 온다고 하네요. 음, 폭우에, 음, 침수 피해 나지 않게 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칠월달, 음, 유월달은 장마의 시작이라면, 그죠? 저번 주, 저번 주 일주일 됐는데, 칠월달에는 아마 폭우가 한번 올 것 같네요. 폭우. 침수 피해, 특히 차량 침수 피해. 아, 또 농작물, 어, 또 좀 유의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볼켄시금은 하형이라 가지고 지금, 음, 온도가 높은데 더운 날씨 좋아합니다. 네, 하형이라서. 그래서 핑크색으로 핑크핑크하게 물 들이면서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싱싱하고, 네, <laughs> 하형이라서 그렇습니다. 음, 춘추형 중에 하염 많이 만들고 막 시들거리고 힘들어하는 다육이들은요, 북향으로, 그죠, 다 옮겨 주었습니다. 네. <laughs> 루비 네크리스, 뭐 동형 아이들 있잖아요. 뭔지 모르겠다, 동형인지 하형인지, 하형인지 춘추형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육이 상태가 봄처럼 좋지 않다, 그래서 더위 타는 거니까 어, 북향 베란다 그늘, 통풍 잘 되는 시원한 북향으로 자리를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남향 쪽은 아무래도 햇빛이 이렇게 쬐는 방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낮에 더워져요. 데워져, 햇빛 때문에. 그래서 온도가 높아요. 그래서 햇빛이 비치는 남쪽, 어, 창가 쪽 말고요, 그늘지는 북쪽 창가 쪽에, 네, 시원한 쪽에다가, 어, 더위 탄 아이들 옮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조이스툴러크인데요. 네, <laughs> 이 아이도 하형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 잘 자라고, 네, 이쁘게 물도 들이고 있는데, 어, 왼쪽은 조이스툴러크 금, 얘는 조이스툴러크, 네, 금입니다. <laughs> 어, 어쨌든 이번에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요. 연봉이, 네, 좀 그렇게 돼가지고 저번에 영상 보셨죠? 어, 그 연봉 외에는, 네, 다 괜찮았어요. 더 이상, 어, 이파리 후두둑 떨어지는, 네, 그런 과습 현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네, 걱정 많이 했는데, 어, 생각보다 잘 보내서, 네, 다행입니다. <laughs> 다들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는데 비 많이 와서 많이 꿉꿉하셨죠? 아, 저도 빨래를 못 해가지고 어제 겨우 빨래를 했어요. 네, 비가 멈춰가지고. 어, 그래서 <laughs> 빨래를 왕창 하니까 속이 다 시원한데, 음, 근데 다시 화요일부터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한다니까 그때 또 다시 이렇게 다 덮어주려고 합니다. 어, 여기 걸이대 말고도, 어, 제가 페트병 걸이대 이렇게 된, 네, 페트병 걸이대를 다 창틀에다가 다 이렇게 설치해 줬는데, 페트병 걸이대도 다 비닐로 다 이렇게 위에 윗부분만 비 안 맞게 비닐 이렇게 다 네, 붙여줬습니다. 제가, 어, 장마철 대비 영상으로 페트병 걸이대에다가 비닐 붙여주는 영상 보여드렸었죠. 네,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잘 지냈고 비닐 다 지금은 위에만 살짝 이렇게 벗겨냈고요. 화요일부터 다시 이렇게 <laughs> 다시 씌워주려고 반만 벗겨준 상태입니다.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 반만 이렇게 밑, 윗부분만 걷어주고, 그래서 얘도 지금 다시 덮어주려고 <laughs> 매달린 상태인데, 네, 이렇게 <laughs> 언제든지 덮어주려고요. 어, 지금은 물 주면 안 되니까요. 네. 오늘 햇빛 보면서 습기 좀 다 이렇게 제거됐으면 좋겠는데, 이제 칠, 팔월이니까 비가 오더라도 좀 더울 것 같네요. 그래서 더욱더 걱정이 됩니다. 어, 비 올 때는 계속 시원했으면 좋겠네요. 어, 온도가 올라가지 않게 폭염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중부지방은 폭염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더워서 어떡하지, 중부지방 분들. 남부지방은 비 올 때 그렇게 덥지 않았어요. 거의 이십오 도 이하로 온도가 덥지 않아서 바람도 많이 불고 좋았는데, 비가 안 오면 또 덥고 <laughs> 그렇네요. 주중에 네, 폭우 조심하시고요. 네, 다육이들 또 단둘이 잘 하시고요. 비닐 잘 덮어주시고요. 네. 어, 푸르딩딩한데 <laughs> 그래도 죽지 않은 것이 어딥니까? 과습이 안 온 게 정말 다행입니다. 푸르딩딩 해도. 네. 바이올렛 퀸이 예쁜데, 바이올렛퀸 예쁘죠? 이것은 누다금입니다. 누다금. 네. 라일락이 탐실하네요. 네. 어, 하영인 금황성인데요. 금황성이 얼굴이 두 개가 되고 있어요. 원래 얼굴 하나였는데, 네, 번식하고 있네요. 네, <laughs> 얼굴 두 개로.
<laughs> 네, 예쁜 정원입니다. 네, 여러분 일주일 동안도 네, 건강하시고 비 조심하시고요. 어, 시원한 한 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